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건강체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겸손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늘이 준 축복입니다. 오늘도 건강체조하고 또 손유희 하시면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순서는 손유희 하나, 체조 하나, 또 손유희 하나, 체조 하나, 그렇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체조를 한번 해보시도록 할까요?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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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이번엔 손유희를 한번 해보실게요. 자, 주먹, 가위, 보, 짜. 주먹, 가위, 보, 짜. 주먹, 가위, 보, 짜. 주먹, 가위, 보, 짜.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셋, 넷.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가 닮았네. 자, 손유희 하나 더 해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팔짱을 끼시고 삐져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고개를 돌리면서 삐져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흥! 하나, 둘, 셋, 흥! 하나, 둘, 셋, 흥! 하나, 둘, 셋, 흥! 자, 이 손유희가 뭐냐면 이 목 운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들이 그 애기 키우실 때 도리도리 하면서 키우셨잖아요. 그 도리도리가 굉장히 과학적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목 운동을 하루에 수백 개씩 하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에 혈압에도 좋고요. 그래서 지금은 손유희로 하셨지만 의도적으로라도 이렇게 고개 돌리기를 하루에 여러 차례 수차례 하시면 굉장히 좋아지십니다. 그래서 이 건강에 좋은 손유희를 해봤고요. 이제 또 체조 하나 더 해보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동동구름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한번 해보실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주먹, 주먹.
한통만
얼씨구, 절씨구.
온 동네가 웃던 어머니
하! 호! 구리구리 내려주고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니네 동동 구름
하! 호! 구리구리 내리고
바람이 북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주먹 주먹 절치구
내 웃음을 보면서
하! 호! 구리구리 내리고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아 동동 구름
하! 호! 내리고 자, 자, 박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동동 구름 아끼시다가 다 쓰고 가신 어머니
하! 호! 구리구리 내리고
가난한 세월이 너무 서럽던 추억의 동동 구름 달빛이 처마 끝에 울고 가는 밤이면
주먹 주먹 얼씨구 절씨구 하! 호! 지화자 좋다.
내 두 뺨을 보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 아 동동 구름.
하! 호! 얼씨구 절씨구. 하! 하!